최근 한국의 진돗개로 인해 일본이 난리가 났다고 합니다. 작은 산장에 살고 있는 이 진돗개는 수많은 늑대무리를 홀로 상대했다고 하는데요. 그 모습을 직접 본 사람들은 이보다 대단한 영웅은 없을 정도라며 눈물을 흘리기까지 했다고 합니다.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오오키 타쿠야라고 합니다. 지금은 작은 등산 산장을 운영 중이에요. 도쿄의 번잡한 생활을 뒤로하고 고향 산골로 돌아온 지 이제 반년이 되어가네요. 부모님이 남기신 이 산장을 운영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매일 아침 창문을 열면 맑은 산 공기가 폐부 깊숙이 들어와 상쾌함을 전해주죠. 물론 여기 내려올 때까지도 저는 몰랐습니다. 이곳에서 제 인생이 완전히 바뀌게 될 것이라는 걸 말이죠. 하지만 그날은 달랐습니다. 장을 보고 집으로 돌아오는 길이었어요. 번화가의 거리를 걷다가 우연히 그 아이를 만났죠. 흰 털이 유난히 빛나는 강아지 한 마리가 불안한 듯 주위를 둘러보며 서 있었습니다. 처음엔 그저 지나치려 했어요. 하지만 그 순간 강아지와 제 눈이 마주쳤습니다. 그 눈빛은 지금도 잊을 수가 없네요. 날카로우면서도 총명한, 그러면서 어딘가 쓸쓸해 보이는 눈동자였습니다. 마치 오래전부터 저를 기다려왔다는 듯한 그 눈빛에 이끌려 발걸음을 멈췄어요. 주변을 살펴보았지만 주인으로 보이는 사람은 없었죠. 혹시 길을 잃었니? 제가 다가가자 강아지는 경계하는 듯 하면서도 도망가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제 발치로 한 걸음 다가와 고개를 살짝 기울이더니 꼬리를 살랑거렸어요. 그 모습이 너무나 사랑스러워 저도 모르게 손을 뻗어 머리를 쓰다듬었습니다. 목걸이도 없네. 주인이 있을 텐데. 하지만 아무리 기다려도 찾아오는 사람은 없었어요. 시간이 흐를수록 이 아이를 그냥 두고 갈 수 없다는 생각이 강해졌습니다. 주변 가게들을 돌아다니며 주인을 찾아보았지만 아무도 이 강아지를 본 적이 없다고 했죠. 결국 저는 큰 결심을 하게 됐습니다. 우리 집에 가볼래? 그 말에 강아지는 마치 알아들은 것처럼 반짝이는 눈으로 저를 바라보았어요. 그렇게 저는 이 아이를 산장으로 데려오게 됐습니다. 차 안에서도 얌전히 앉아있는 모습이 무척 인상적이었죠. 물론 그때는 몰랐습니다. 이 강아지가 제 인생을 완전히 바꾸게 될 것이라는 걸 말이죠. 산장에 도착했을 때 이 아이는 마치 새로운 세상을 발견한 듯 눈을 크게 뜨고 주변을 둘러보았어요. 푸른 산맥이 둘러싸고 있는 이곳에서 강아지는 금세 적응하는 듯 했습니다. 넓은 마당을 신나게 뛰어다니는 모습을 보니 저절로 미소가 지어졌죠. 하루, 내 이름을 하루라고 지어줄게. 그날 하루 종일 함께 보낸 시간이 너무나 특별해서 지은 이름입니다. 하루는 그 이름이 마음에 든 듯 크게 짖으며 좋아했어요. 마치 운명처럼 느껴지는 우리의 만남, 그리고 하루라는 이름의 탄생. 그때는 미처 몰랐지만 이것이 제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을 특별한 시작이었습니다. 저녁이 되자 하루는 제 방 앞에서 망설이듯 서성였습니다. 저는 문을 활짝 열어주었죠. 하루는 조심스럽게 방 안으로 들어와 구석에 있는 방석 뒤에 몸을 웅크렸어요. 그날 밤 달빛이 창문으로 스며들어 하루의 하얀 털을 은은하게 비추었습니다. 저는 그 모습을 바라보며 생각했어요. 이제 혼자가 아니구나 라고요. 게다가 아침이 되자 하루는 제일 먼저 일어나 저를 깨웠습니다. 마치 오래전부터 이곳에서 살았던 것처럼 자연스럽게 말이죠.
그렇게 우리의 새로운 일상이 시작되었어요. 하루는 단순한 반려견이 아닌 특별한 가족이 되어갔습니다. 매일 아침 산책을 하면서 하루는 점점 더 산장 주변 지형을 파악해갔어요. 놀라울 정도로 영리한 모습을 보여주었죠. 때로는 앞장서서 길을 안내하고 때로는 뒤에서 저를 지키듯 따라오곤 했습니다. 하루의 존재는 제 삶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어 주었어요. 나중에야 알게 되었지만 하루는 진돗개였습니다. 충성심과 용맹함으로 유명한 한국의 토종견이었죠. 어쩌다 오사카의 거리에서 길을 잃게 되었는지는 아직도 수수께끼지만 하루를 만난 것은 제게 있어 가장 큰 행운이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하루와 저희 일상이 자리 잡아가던 그때 우리는 이 산장 생활에 숨겨진 또 다른 면을 마주하게 됐습니다. 평화로워 보이는 이 산골 마을에도 나름의 위험이 도사리고 있었다는 걸 알게 된 거죠. 마을 주민들이 산장에 들러 커피를 마시며 들려준 이야기가 시작이었어요. 타쿠야 씨, 요즘 산에서 늑대 울음소리가 자주 들린다는 소문이 있어요. 조심하셔야 할 거예요. 처음에는 그저 산골 마을의 흔한 이야기려니 했습니다. 하지만 하루의 행동이 달라지기 시작하면서 그 이야기가 단순한 소문이 아니라는 걸 깨달았어요. 아침 산책을 할 때마다 하루는 특정 지역에서 발걸음을 멈추고 긴장된 모습을 보이곤 했습니다. 처음에는 하루의 그런 모습이 낯선 환경에 적응하는 과정이라 생각했죠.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하루의 행동에는 분명한 패턴이 있다는 걸 발견했습니다. 산장 주변을 빙 둘러가듯 산책하면서 하루는 마치 순찰을 도는 것처럼 꼼꼼히 주변을 살폈어요. 어느 날 아침, 하루가 산장 뒤편의 덤불 근처에서 갑자기 멈춰섰습니다. 코를 들이대고 냄새를 맡더니 저를 향해 짧게 짖었어요. 평소와는 다른 날카로운 울음소리였죠. 궁금한 마음에 덤불 쪽으로 다가가 보니 그곳에는 선명한 늑대 발자국이 남아 있었습니다. 이런 걸 어떻게 알았지? 그때부터 하루의 행동이 새롭게 보이기 시작했어요. 단순히 산책을 즐기는 게 아니었던 거죠. 하루는 매일 아침 저녁으로 산장 주변을 돌며 야생 동물들의 흔적을 찾아내고 있었던 겁니다. 발자국은 물론이고 털이 남아있는 곳, 심지어는 배설물까지도 정확하게 찾아냈죠. 더 놀라운 건 하루가 위험을 알리는 방식이었습니다. 단순한 흔적을 발견했을 때는 한 번만 짧게 짖었지만 신선한 흔적을 발견하면 연달아 세 번을 짖었어요. 마치 오래전부터 훈련받은 경비견처럼 체계적으로 행동하는 모습이 감탄스러웠습니다. 하루야, 넌 정말 대단한 녀석이구나. 제 칭찬에 하루는 꼬리를 흔들며 기쁜 듯 반응했지만 순찰을 멈추지는 않았어요. 오히려 더 열심히 주변을 살피는 것 같았죠. 덕분에 저는 산장 주변의 위험 지역을 파악할 수 있었고 등산객들에게 주의를 줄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진짜 시험은 그날 밤에 찾아왔어요. 늦은 밤, 달빛이 구름에 가려 유난히 어두웠던 그때였죠. 하루가 갑자기 창가로 달려가 낮게 으르렁거리기 시작했습니다. 평소와는 완전히 다른 긴장감이 느껴졌어요. 창밖을 살펴보니 어둠 속에서 두 개의 붉은 눈이 반짝이고 있었습니다. 늑대였어요. 하루의 으르렁거리는 소리가 점점 커졌고 저는 그저 긴장된 마음으로 상황을 지켜볼 수밖에 없었죠. 늑대가 한 걸음 더 다가오자 하루는 순식간에 밖으로 뛰쳐나갔습니다. 처음으로 하루의 맹렬한 기세를 목격한 순간이었어요. 하얀 털이 달빛에 번뜩이며 늑대를 향해 돌진하는 모습은 마치 전설 속의 수호신 같았습니다. 그러자 하루의 기세에 놀란 늑대는 잠시 주춤거렸어요. 하지만 이내 다시 공격적인 자세를 취했죠. 둘은 서로를 노려보며 천천히 원을 그리듯 움직였습니다. 그때 하루가 날카롭게 짖기 시작했어요. 연달아 터져나오는 우렁찬 짖음 소리가 산장 전체에 울려 퍼졌죠. 놀라운 건 그 다음이었습니다. 하루는 늑대를 향해 직접적인 공격을 하지 않았어요. 대신 늑대의 주위를 빠르게 움직이며 교묘히 방향을 틀도록 유도했죠. 마치 오래전부터 이런 상황을 대비해온 것처럼 침착하게 행동했습니다. 결국 늑대는 물러났어요. 하루의 치밀한 전술과 끈질긴 추격에 지친 듯했죠. 하지만 하루는 늑대가 완전히 시야에서 사라질 때까지 경계를 늦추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번 더 크게 짖어 승리를 알렸어요. 그 사건 이후로 하루는 산장의 영웅이 되었습니다. 손님들은 물론이고 마을 주민들까지 하루의 이야기를 듣고 찾아왔어요. 모두들 하루를 보며 감탄했죠. 정말 대단한 강아지네요. 마치 산장의 수호자 같아요. 그 말을 들은 순간 가슴이 뭉클했습니다. 그저 길 잃은 강아지였던 하루가 이제는 산장의 수호자로 불리게 된 거예요. 하루도 그 호칭이 마음에 든 듯했죠. 더욱 열심히 산장을 지키려 노력했으니까요. 매일 밤 잠들기 전 하루는 반드시 마지막 순찰을 돌았습니다. 창문으로 보이는 하루의 모습은 늠름하기 그지없었어요. 달빛 아래에서 반짝이는 하얀 털과 당당한 걸음걸이는 진정한 수호자의 모습 그대로였죠. 이제 산장을 찾는 손님들은 하루를 보며 안심합니다. 하루가 있으니 안전하겠네요. 라는 말을 자주 듣게 되었어요. 그때마다 가슴 한켠이 따뜻해지는 걸 느낍니다. 하루는 단순한 반려견을 넘어서 저희 산장의 자랑이자 든든한 수호자가 된 거죠. 그렇게 하루가 산장의 수호자로 자리매김하면서 우리의 일상은 더욱 체계적으로 변화했습니다. 단순히 위험을 감지하는 것을 넘어서 하루는 이제 산장 전체의 안전을 책임지는 든든한 파수꾼이 되었어요. 매일 아침 일찍 일어나 산장 주변을 꼼꼼히 확인하는 것으로 하루의 하루가 시작됐죠. 특히 인상 깊었던 건 하루가 계절의 변화에 따라 순찰 경로를 다르게 선택한다는 점이었습니다. 봄에는 눈 녹은 자리에 생기는 낙석 위험 구역을 중점적으로 살폈고, 여름에는 독사가 자주 출몰하는 자리를 더 자주 확인했어요. 하루의 이런 세심한 관찰력은 저조차 놀라게 했죠. 그러던 어느 더운 여름날이었습니다. 등산객 한 팀이 산장에서 휴식을 취하고 있었는데 하루가 갑자기 한 등산객의 배낭 주변을 맴돌기 시작했어요. 처음에는 그저 관심이 있나 보다 했는데 하루는 계속해서 낑낑거리며 저를 쳐다보았습니다. 무슨 일이지, 하루야? 제가 다가가 배낭을 살펴보니 그 안에 말벌집이 숨어 있었어요. 등산객이 쉬는 동안 말벌이 배낭 틈새로 들어가 둥지를 틀기 시작한 거였죠. 하루의 발견 덕분에 큰 사고를 막을 수 있었습니다. 또 다른 날에는 비가 많이 내린 후였어요. 하루가 평소와 다르게 산장 뒤편 등산로로 향하더니 계속해서 짖으며 저를 그쪽으로 이끌었습니다.
따라가 보니 작은 산사태로 등산로가 일부 무너져 있었어요. 즉시 그 구역을 통제하고 다른 길로 우회하도록 안내판을 설치했죠. 하루 덕분에 또 한 번 위험을 피했네요. 이런 일들이 쌓이면서 하루의 평판은 더욱 높아졌습니다. 산장을 찾는 등산객들은 이제 하루를 보면 반갑게 인사를 건넸어요. 아, 네가 하루구나. 너 덕분에 이 산장이 얼마나 안전해졌다고 들었어. 특히 인상 깊었던 건 아이들을 데리고 온 가족들의 반응이었습니다. 보통 큰 개를 무서워하는 아이들도 하루의 온순하고 든든한 모습에 금세 마음을 열었어요. 하루는 아이들과 놀아줄 때는 더욱 조심스럽게 행동했죠. 마치 자신의 역할이 단순히 위험을 감지하는 것을 넘어서 모든 손님들이 편안하게 머물 수 있도록 하는 것임을 아는 듯했습니다. 봄이 되면 하루는 특히 바빠졌어요. 겨울잠에서 깨어난 뱀들이 활동을 시작하는 시기라 더욱 긴장했죠. 한 번은 등산객 일행이 산책을 나갔다가 독사를 만날 뻔한 적이 있었는데 하루가 먼저 발견하고 특유의 경고성 짖음으로 알려주었습니다. 저기 독사가 있어요. 조심하세요. 그날 이후로 등산객들은 하루의 신호에 더욱 민감하게 반응하게 되었죠. 하루가 특별한 방식으로 짖으면 즉시 멈춰서서 주변을 살피는 게 산장의 불문율이 되었습니다. 가을이 되면 하루는 낙엽이 쌓인 등산로를 특히 주의 깊게 살폈어요. 미끄러운 낙엽 아래 숨은 위험한 돌부리나 구멍을 찾아내는데 탁월했거든요. 덕분에 발목 부상 사고가 크게 줄었다는 평가를 받았죠. 겨울에는 또 다른 모습을 보여주었어요. 눈이 많이 내린 날이면 하루는 산장으로 오는 길을 먼저 다져놓았습니다. 자신의 발자국으로 안전한 길을 만들어주는 거였죠. 손님들은 하루의 발자국을 따라가면 가장 안전하게 이동할 수 있다는 걸 금세 알아챘어요. 하루의 길만 따라가면 절대 미끄러지지 않아요. 이렇게 계절마다 다른 모습으로 산장과 손님들을 보호하는 하루를 보며 저는 가끔 생각했습니다. 정말 운이 좋았구나 하고요. 그날 오사카에서 우연히 만난 강아지가 이렇게 특별한 존재가 될 줄은 몰랐으니까요. 입소문이 나면서 산장을 찾는 손님들이 점점 늘어났습니다. 주말이면 항상 만실이었고 평일에도 하루를 보기 위해 일부러 찾아오시는 분들이 많아졌어요. 블로그나 에스엔에스에 하루의 이야기가 올라오면서 더 많은 관심을 받게 된 거죠. 와, 이 아이가 하루군요. 사진으로만 봤었는데 실제로 보니까 더 멋있어요. 하루는 이런 관심도 받아들이는 법을 알았습니다. 사진을 찍으려는 손님들 앞에서는 잠시 포즈를 취해주면서도 결코 자신의 임무를 소홀히 하지 않았어요. 촬영이 끝나면 어김없이 순찰을 재개했죠. 산장의 평판도 덩달아 좋아졌습니다. 하루가 지키는 안전한 산장이라는 입소문이 퍼지면서 저희 산장은 가족 단위 등산객들이 특히 선호하는 곳이 되었어요. 아이들도 안심하고 데려올 수 있다는 평가를 받게 된 거죠. 다음에 또 올게요. 하루한테 꼭 인사하러 올 거예요. 이제 하루는 단순한 반려견이나 수호자를 넘어서 이 산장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매일 아침 일찍 일어나 마지막 순찰을 마치고 잠드는 순간까지 하루는 자신의 소임을 다하고 있어요. 그리고 저는 매일 밤 하루에게 감사하다는 말을 전합니다. 그럴 때마다 하루는 마치 알아듣기라도 한 듯 꼬리를 흔들며 웃는 듯한 표정을 지어 보이죠. 이제 이 산장은 하루가 있어 더욱 특별한 곳이 되었습니다. 매일매일이 새로운 이야기로 가득한 그런 곳이 되었어요. 오늘도 수고했어, 하루야. 매일 밤 건네는 이 말이 그날은 왠지 더 특별하게 느껴졌습니다. 마치 오랫동안 지속되던 평화로운 날들의 마지막 인사처럼 말이에요. 하루는 평소와 달리 제 말에 대답하듯 꼬리를 흔들지 않았습니다. 대신 창밖을 뚫어지게 바라보며 귀를 세우고 있었죠. 하지만 다음 날 아침, 하루의 행동이 이상해졌어요. 평소처럼 기분 좋게 아침 순찰을 나가는 대신 산장 주변을 예민하게 살피며 낮은 소리로 으르렁거렸습니다. 뭔가 심상치 않은 예감이 들었을 때 마을 이장님이 급하게 산장 문을 두드렸어요. 타쿠야 씨, 큰일입니다. 어젯밤에 윗마을에서 늑대 무리를 봤다고 해요. 이번엔 수가 많습니다. 이장님의 떨리는 목소리에 저도 모르게 등줄기가 서늘해졌어요. 하루는 이미 알고 있었던 걸까요? 이장님의 말씀이 끝나기도 전에 산장 뒤편으로 달려갔습니다. 여섯 마리, 아니, 어쩌면 그 이상일 수도 있어요. 먹이를 찾아 내려오는 것 같은데 이번 무리는 특히 대담하답니다. 마을 근처까지 내려와서 가축들을 노리고 있어요. 이장님의 말씀을 듣는 동안 하루가 물고 온 것을 보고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늑대의 털이었어요. 그것도 아주 신선한 산장 근처에서 발견했다는 듯이 하루의 눈빛이 평소와 달리 날카로웠습니다. 그날 하루 종일 산장은 무거운 긴장감에 휩싸였습니다. 손님들에게도 상황을 설명하고 해질녘부터는 절대 밖으로 나가지 말아달라고 당부했어요. 하루는 평소의 두 배는 될 법한 거리를 뛰어다니며 산장 주변을 살폈습니다. 마치 폭풍전야처럼 모든 것이 조용했지만 그 속에는 위험이 도사리고 있었죠. 해가 저물기 시작하자 하루의 긴장감은 최고조에 달했어요. 귀를 쫑긋 세우고 끊임없이 주변을 살피던 하루의 행동이 갑자기 멈췄습니다. 마치 시간이 얼어붙은 것처럼 하루는 한 지점을 뚫어지게 응시했어요. 그 순간 저도 모르게 등골이 오싹해졌습니다. 밤이 깊어갈수록 불길한 예감은 현실이 되어갔어요. 달빛마저 구름에 가려 어둠이 짙게 깔린 그때 멀리서 들려온 늑대의 울음소리가 공기를 찢었습니다. 처음엔 하나, 이어서 또 하나, 마치 죽음의 북소리처럼 점점 더 많은 울음소리가 겹쳐져 산장을 에워쌌어요. 그 소리는 단순한 동물의 울음이 아닌 곧 벌어질 사냥의 신호 같았습니다. 하루의 온몸이 경직되며 털이 곤두섰어요. 저는 불길한 예감에 손님들을 재빨리 안쪽 방으로 대피시켰습니다. 창문 밖을 내다본 순간 숨이 멎는 것 같았어요. 칠흑 같은 어둠 속에서 수십 개의 붉은 눈동자가 우리를 노려보고 있었거든요. 처음엔 먼 거리에서 희미하게 보이던 것이 점점 선명해지며 가까워졌습니다. 저, 저기, 한 손님의 떨리는 목소리가 들렸지만 말끝은 공포 속에 삼켜졌습니다. 창밖에 붉은 눈동자들이 천천히 움직일 때마다 달빛에 반사되어 번쩍이는 날카로운 이빨이 보였어요. 산장을 에워싼 늑대들의 숨소리는 마치 죽음의 속삭임처럼 우리의 등골을 서늘하게 만들었습니다. 모두 방 안쪽으로 들어가세요.
제 목소리마저 떨렸습니다. 손님들은 공포에 질린 채 방 안쪽으로 물러났어요. 창가에 비친 늑대들의 모습이 점점 더 선명해졌습니다. 달빛 아래 드러난 그들의 모습은 충격적이었어요. 한 마리, 두 마리, 세어보니 최소 여덟 마리. 그리고 그들 사이에서 으르렁거리며 걸어나온 거대한 형체는 공포 그 자체였습니다. 다른 늑대들보다 훨씬 큰 체격, 얼굴을 가로지르는 깊은 흉터, 우두머리 늑대였습니다. 달빛에 드러난 그의 모습은 마치 전설 속 악귀와도 같았어요. 그의 눈빛에서는 단순한 허기가 아닌 살육의 의지가 느껴졌습니다. 그 순간 방 안의 공기마저 얼어붙는 것 같았죠. 으르렁. 하루의 낮은 울음소리가 산장 안을 울렸습니다. 평소에 따뜻하고 친근한 하루가 아닌 완전히 다른 존재로 변해 있었어요. 근육은 팽팽하게 긴장되어 있었고 눈빛은 서리처럼 차갑게 빛났습니다. 방 안의 손님들은 숨소리조차 내지 못한 채 벽에 바짝 붙어 있었어요. 창밖에서는 늑대들의 으르렁거리는 소리가 점점 커져갔고 그들의 움직임도 더욱 위협적으로 변해갔습니다. 마치 지옥의 문이 열리기 직전의 순간 같았죠. 우두머리 늑대가 한 발짝 앞으로 나섰을 때 온 세상이 정지한 것만 같았습니다. 그의 거친 숨소리가 유리창을 넘어 방 안까지 들려왔어요. 하루와 늑대의 시선이 허공에서 마주쳤고 그 순간 모든 것이 얼어붙었습니다. 하루, 조심해. 제 속삭임이 채 끝나기도 전에 우두머리 늑대의 입에서 섬뜩한 으르렁거림이 터져 나왔습니다. 그 소리에 맞춰 다른 늑대들도 일제히 위협적인 울음소리를 내기 시작했어요. 산장은 순식간에 악몽 속의 한 장면이 되어버렸습니다. 시간이 흐를수록 상황은 더욱 절망적으로 변해갔어요. 늑대들의 포위망은 점점 좁혀져 왔고 그들의 숨소리는 우리를 옥죄어 왔습니다. 방 안의 손님들은 공포로 얼어붙은 채 이 악몽 같은 상황이 언제 끝날지 모른다는 절망감에 떨고 있었죠. 달이 구름에 완전히 가려져 세상이 깊은 어둠에 잠겼을 때 우두머리 늑대의 눈빛이 변했습니다. 그 차가운 눈동자에서 번뜩인 살기는 곧 벌어질 참상을 예고하고 있었어요. 하루도 그것을 감지했는지 온몸의 근육을 팽팽하게 당기며 최후의 방어태세를 갖추었습니다. 이제 곧 제 중얼거림이 채 끝나기도 전에 산장을 둘러싼 늑대들이 일제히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마치 죽음의 춤사위처럼 정확하고 조직적으로 움직이는 그들의 모습에 방 안의 모든 사람들의 심장이 멎는 듯했습니다. 우리는 숨조차 쉴 수 없는 공포 속에서 곧 벌어질 일을 지켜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우리의 숨소리조차 얼어붙은 그 순간 늑대들의 공격이 시작됐습니다. 우두머리 늑대가 앞발로 땅을 긁으며 낮은 포효를 내뱉었고 그 신호에 맞춰 늑대들이 일제히 움직이기 시작했어요. 하루는 순간적으로 현관문을 박차고 나가 그들과 마주섰습니다. 하루야. 제 외침이 밤 공기를 가르는 순간 하루의 하얀 몸이 달빛 아래 번쩍였어요. 마치 수호신처럼 당당하게 서서 늑대들을 노려보는 하루의 모습에서는 두려움이라고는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오히려 강렬한 의지가 느껴졌죠. 늑대 무리는 서서히 원을 그리며 하루를 에워쌌어요. 한 마리가 앞으로 나서려 하자 하루가 재빨리 그쪽으로 달려들며 으르렁거렸습니다. 놀란 늑대가 뒤로 물러섰어요. 하루는 이어서 다른 방향에서 접근하는 늑대도 같은 방식으로 제지했습니다. 저게 무슨... 손님 한 분이 놀란 목소리로 중얼거렸어요. 하루의 움직임은 분명 단순한 막무가내식 대응이 아니었습니다. 산장 주변의 지형을 이용해 늑대들의 움직임을 제한하고 있었어요. 평소 순찰하면서 완벽하게 파악해둔 지형지물을 하나하나 활용하는 모습이 놀라웠습니다. 큰 바위 뒤에서 갑자기 튀어나온 늑대를 향해 하루가 달려들었어요. 늑대는 하루의 기세에 밀려 비틀거리며 물러났고 그 과정에서 다른 늑대와 부딪혔습니다. 순간적인 혼란이 일어난 사이 하루는 이미 다른 위치로 이동해 있었죠. 저걸 봐요. 하루가 늑대들을 흩어놓고 있어요. 정말 그랬습니다. 하루는 한자리에 머무르지 않고 끊임없이 움직이며 늑대들의 대형을 흐트러뜨리고 있었어요. 커다란 나무 주변을 빠르게 돌아 늑대들의 시선을 분산시키고 좁은 바위 틈으로 유인해 그들의 움직임을 방해했죠. 우두머리 늑대는 점점 초조해지는 듯 했습니다. 자신의 무리가 한 마리의 개에게 농락당하고 있다는 사실이 참을 수 없었던 걸까요? 갑자기 크게 포효하더니 직접 하루에게 달려들었어요. 그 순간의 긴장감은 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였습니다. 거대한 우두머리 늑대와 하루가 공중에서 부딪히는 모습은 마치 신화 속의 한 장면 같았어요. 달빛 아래서 번쩍이는 이빨과 갈퀴로 찢어지는 밤공기, 그리고 두 야수의 으르렁거림이 뒤섞였습니다. 하루야. 우두머리 늑대의 발톱이 하루의 옆구리를 스쳤어요. 하지만 하루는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더 빠른 속도로 늑대의 주위를 맴돌며 반격의 기회를 노렸죠. 그리고 마침내 틈이 보이자 번개 같은 속도로 늑대의 다리를 향해 달려들었습니다. 으그르르르. 우두머리 늑대의 비명이 밤하늘을 찔렀어요. 하루의 정확한 공격에 다리를 절뚝이게 된 늑대는 분노에 찬 듯 더욱 거세게 달려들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하루가 완전히 주도권을 잡은 것 같았어요. 하루는 늑대의 공격을 피하면서도 조금씩 반격을 이어갔습니다. 마치 오랫동안 연습해온 것처럼 완벽한 타이밍에 공격을 가했죠. 우두머리 늑대의 동작이 점점 둔해지고 숨소리도 거칠어졌어요. 다른 늑대들은 자신들의 우두머리가 고전하는 모습을 보며 불안해하는 듯했습니다. 몇몇은 하루를 향해 달려들려 했지만 우두머리 늑대와의 싸움 속에서도 하루는 절묘한 타이밍에 그들을 견제했어요. 저기 봐요. 늑대들이 물러나고 있어요. 누군가의 외침대로 늑대 무리가 조금씩 뒤로 물러서기 시작했습니다. 우두머리 늑대는 여전히 하루와 대치 중이었지만 이제는 그의 눈빛에서 이전의 위압감이 사라지고 없었어요. 마침내 결정적인 순간이 찾아왔습니다. 하루가 우두머리 늑대의 허점을 노려 강력한 한 방을 날렸어요. 늑대는 비틀거리며 뒤로 물러섰고 그 순간 하루가 온 힘을 다해 포효를 했습니다. 으르르르르렁. 하루의 포효는 이전과는 완전히 달랐어요. 그것은 단순한 위협이 아닌 승리자의 선언과도 같았습니다.
우두머리 늑대는 잠시 하루를 노려보다가 천천히 몸을 돌렸어요. 다른 늑대들도 차례로 뒤를 돌아 어둠 속으로 사라져갔습니다. 하루는 늑대들이 완전히 사라질 때까지 한 발짝도 물러서지 않고 그 자리를 지켰어요. 달빛 아래 서 있는 하루의 모습은 진정한 전사의 그것이었습니다. 상처 입은 옆구리에서는 피가 흐르고 있었지만 그의 눈빛은 여전히 강인했죠. 하루야. 저는 달려나가 하루를 껴안았습니다. 하루의 심장이 아직도 빠르게 뛰고 있었어요. 손님들도 하나둘 밖으로 나와 하루를 둘러쌌습니다. 모두의 눈에는 감동의 눈물이 맺혀 있었어요. 정말 대단해요. 하루가 우리를 지켜냈네요. 한 손님의 떨리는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하루는 마치 그 말을 알아들은 듯 살짝 고개를 들어 우리를 바라보았어요. 그리고는 천천히 산장 주변을 한 바퀴 돌며 마지막 순찰을 시작했습니다. 다친 상태에서도 자신의 임무를 잊지 않는 하루의 모습에 모두가 숙연해졌어요. 이제 우리는 알았습니다. 오늘 밤 우리가 목격한 것은 단순한 싸움이 아닌 한 수호자의 진정한 용기와 헌신이었다는 것을요. 다친 상태로도 마지막 순찰을 마치고서야 하루는 지친 듯 쓰러지듯 누웠습니다. 저는 밤새 하루 곁을 지키며 상처를 돌보았어요. 하루는 가끔 신음소리를 내면서도 귀를 쫑긋 세우고 밖에 동정을 살피는 것을 잊지 않았습니다. 여명이 밝아올 무렵 마을 이장님이 제일 먼저 산장을 찾아오셨어요. 밤사이에 이를 전해 들으셨나 봅니다. 이장님의 뒤로는 한 줄기 소문이 마을 전체로 퍼져나가기 시작했죠. 늑대 무리와 맞서 싸운 하얀개 이야기 들었어요? 그것도 여덟 마리나 되는 늑대들을 상대로 이겼다면서요? 우두머리 늑대까지 물리쳤다고 하더라고요. 그날 산장에 머물렀던 손님들의 이야기는 입에서 입으로 전해졌습니다. 하루가 얼마나 용감하게 싸웠는지, 어떻게 지형을 이용해 늑대들을 물리쳤는지, 그리고 마지막까지 산장을 지키기 위해 얼마나 필사적이었는지를요. 다친 상태에서도 끝까지 순찰을 도는 모습을 보고 눈물이 났어요. 저는 평생 잊지 못할 거예요. 하루가 달빛 아래서 싸우던 그 모습을. 마을 수의사 선생님이 하루의 상처를 치료하러 오셨을 때도 하루는 눈 한 번 깜빡하지 않고 치료를 받았습니다. 아픈 기색 하나 내지 않는 모습이 마치 전사 같았다고 수의사 선생님이 감탄하셨죠. 상처가 아물어가는 동안에도 하루는 자신의 임무를 게을리하지 않았어요. 비록 속도는 느렸지만 여전히 하루에 세 번씩 산장 주변을 순찰했습니다. 다친 몸을 이끌고 순찰하는 하루의 모습은 보는 이들의 가슴을 더욱 뭉클하게 만들었죠. 소문은 걷잡을 수 없이 퍼져나갔습니다. 지역 신문에서 취재를 왔고 하루의 이야기는 큰 기사로 실렸어요. 늑대 무리와 맞서 싸운 용감한 진돗개라는 제목의 기사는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였습니다. 하루를 직접 보고 싶어서 왔어요. 신문에서 읽은 이야기가 너무 감동적이었거든요. 우리 아이들에게 용기와 헌신이 무엇인지 보여주고 싶어서 왔답니다. 산장을 찾는 손님들도 날로 늘어갔어요. 하루를 보기 위해 일부러 먼 곳에서 찾아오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아이들은 하루를 진정한 영웅처럼 여겼고 어른들은 그의 충성심과 용기에 감동했죠. 하루는 이런 관심 속에서도 변함없이 자신의 소임을 다했습니다. 아침 일찍 일어나 산장 주변을 살피고 손님들의 안전을 확인하고 밤이면 어김없이 달빛 아래서 마지막 순찰을 도는 거죠. 특히 달빛 아래에서 순찰하는 하루의 모습은 보는 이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어요. 하얀 털이 달빛에 반짝이며 산장을 돌고 있는 모습은 마치 전설 속에서 튀어나온 것 같았거든요. 저렇게 매일 밤 우리를 지켜주고 있다고 생각하니 참 든든해요. 진정한 수호신이네요. 이제 하루가 있으니 이 산장은 정말 안전한 곳이 됐어요. 시간이 흐르면서 하루의 이야기는 더욱 깊이 있게 전해지기 시작했습니다. 단순히 늑대를 물리친 용감한 개가 아니라 진정한 용기와 헌신이 무엇인지를 보여준 존재로 이야기되었죠. 산장을 찾는 부모들은 아이들에게 하루의 이야기를 들려주었어요. 위험한 순간에도 자신의 자리를 지키고 다친 몸으로도 끝까지 책임을 다하는 하루의 모습을 통해 진정한 용기가 무엇인지를 가르쳐 주었죠. 하루처럼 되고 싶어요. 아이들의 순수한 동경은 하루를 더욱 특별한 존재로 만들었습니다. 하루는 이제 단순한 반려견이 아닌 이 지역에 살아있는 전설이 되었어요. 매일 저녁 달이 떠오르면 하루는 여전히 산장을 지키고 있습니다. 시간이 흘러도 변함없이 자신의 임무를 다하는 하루의 모습은 보는 이들에게 깊은 감동을 전해주죠. 가끔 저는 생각합니다. 그날 오사카에서 우연히 만난 하얀 강아지가 이렇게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과 용기를 전해주는 전설이 될 줄은 몰랐다고요. 하지만 지금 생각해보면 그날의 만남은 우연이 아닌 운명이었나 봅니다. 매일 밤 달빛 아래 순찰을 도는 하루의 모습을 보며 저는 다시 한번 감사함을 느낍니다. 우리 산장의 수호자이자 많은 이들에게 희망이 되어준 하루에게요. 그리고 하루는 늘 그랬듯이 조용히 미소 짓는 듯한 표정으로 저를 바라봅니다. 이제 하루는 저에게 가족 그 이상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저의 이야기는 여기서 끝이 나지만 저의 새로운 이야기는 계속 쓰여지고 있습니다. 하루와 함께 말이죠. 부디 앞으로 저와 하루의 앞날도 응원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저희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